Good Seed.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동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다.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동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다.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다.
안녕, Good Seed 친구들. 오늘은 금요일이에요. 처음에 화요일은 앞이 보이지 않는 사람을 예수님께서 낫게 해주셨고, 두 번째 날, 세 번째 날은 삭개오를 만나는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렸어요. 예수님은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하고 예수님을 사모하는 자들에게는 언제든지 찾아오셔서 예수님은 우리를 고쳐주시고 치유해주시고 낫게 해주시고 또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께서는 구원해 주신다고 하셨어요. 반드시 구원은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을 얻을 수 있어요. 우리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요. 친구들, 예수님께서 기적을 베푸시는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능력을 그대로 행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서만 우리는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기적을 베푸세요. 우리 친구들, 오늘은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준비하고 계시는지 같이 큐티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기 전에 우리 뭐 해야 되죠? 기도하고 시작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오늘도 주님 말씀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하나님, 성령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말씀을 올바로 깨닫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우리 Good Seed 친구들이 모두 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3월 19일 열 므나를 나누어 준 왕. 므나라는 말은 돈을 셀 때 쓰는 단위예요. 우리 한국에서는 10원, 1원, 1000원 이렇게 5,000원, 원을 붙이고 미국에서는 달러, 1달러, 2달러 이렇게 붙이는 것처럼 옛날에는 므나라는 단위를 써서 돈을 계산했어요. 돈을 나누어 준 왕이에요. 결국은. 자, 오늘 누가복음 19장 12절 13절 전도사님이랑 같이 읽어볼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귀족이 왕위를 받아오려고 먼 나라로 가게 되었다. 그는 10명의 종을 불러, 몇 명이라고요? 10명이래요. 한 므나씩 10므나의 돈을 나누어 주면서 말했다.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를 하여라. 아마 왕이 돌아올 때까지 열심히 일한 사람들이, 종들이 누군지 왕이 아마 알고 싶었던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사람들에게, 종들에게 아마 열 므나를 나누어 주었던 것 같아요. 한번 여러분들이 왕이 되어서 종들에게 한번 나누어 줘 볼까요? 자, 여기에 10명의 하인이 있어요. 카운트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여러분들이 왕입니다. 이 친구들에게 동전을 한번 붙여볼게요. 전도사님이랑 같이. 자, 준비됐나요? 동전하고 테이프를 준비해서 한번 같이 붙여볼게요. 와, 여러분들이 왕이 되어서 이 10명의 종들에게 이렇게 돈을 나누어 주었나요? <laughs> 한번 이렇게 집에서 붙여보세요. 엄마랑 같이. 자, 그런데 이 종들은 과연 왕이 나눠준 이 돈을 가지고 어떻게 했을까요?
왕은 분명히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를 하여라 그렇게 얘기했어요. 자, 한번 말씀 속으로 더 들어가 보겠어요. 짜잔! <laughs> 예수님은 왕이 되기 위해 먼 길을 떠나는 사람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그 사람은 10명의 종을 불러 한 므나씩 맡기고 열심히 장사하라고 그랬어요. 어떻게 해요? 그냥 장사하라고 그러지 않았어요. 열심히 장사하라고 했어요. 어떤 종들은 열심히 일해서 10므나를 만들었어요. 왕이 되어 돌아온 주인은 열심히 일한 종들을 어떻게 했어요? 참 잘했어요. 칭찬해줬어요. 10개의 마을을 다스리게 했어요. 더 큰 거를 주셨네요. 열심히 하는 친구에게는 믿고 맡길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에 나오는 이 주인은 바로, 이 왕은 바로 누구라고요? 예수님이세요. 예수님도 앞으로 온 세상의 왕으로 다시 오실 거예요. 그때 하나님 말씀대로 최선을 다해 산 사람에게 예수님은 더 큰 것을 맡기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준비됐나요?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모든 일들에 최선을 다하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계시네요. 예수님이 우리 하임이하고 그리고 콩콩이한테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잘했구나, 착한 아이들아. 너희가 작은 것에 최선을 다했으니 내가 더 큰 것을 맡기겠다. 우리 예수님은 정말 정확하신 분이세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 한번 볼까요? 친구들, 가장 정확하신 분, 가장 수학을 잘하시는 분, 가장 매스를 잘하시는 분 누구일까요? 바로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은 정확하세요. 그런데 예수님은 은혜가 많으신 분이세요. 마음이 넓으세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열심히 하려고 하는 그 마음만이라도 있으면 예수님은 항상 우리를 응원해 주시고 우리를 칭찬해 주세요. 그러나 마음속부터 게으름을 피우고 마음속부터 남을 속이려고 하는 마음은 금세 예수님이 알아버리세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다시 이 땅에 오신다 그러셨어요. 물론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 마음속에 항상 예수님이 함께해 주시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모든 일들을 최선을 다하는 우리 Good Seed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큐티하는 것 어려워요. 힘들어요. 매일 기도하는 거 어려워요. 힘들 수 있어요. 정확한 시간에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 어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충성된 종에게 예수님은 더 큰 걸 맡긴다고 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이랑 같이 큐티를 꾸준히 하고 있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이 알고 있어요. 그 친구들은 나중에 큰 상을 받게 될 거예요. 우리 친구들 또한 전도사님에게 보내주지는 못하지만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랑 열심히 하고 있는 것 전도사님이 알고 있어요. 힘들지만 오늘은 한 번 했고 다음 주는 두 번 하고 그 다음 주는 아무것도 안 해도 항상 말씀을 가까이 하는, 쉬지 않고 우리 하나님을 섬기는, 예배드리는 우리 Good Seed 친구들이 모두 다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전도사님이랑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Good Seed.